안녕하세요. 오늘은 철밥통 중국 국영기업 줄줄이 디폴트, 중국 공산당이 취업률 통계를 높이는 방법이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중국 랴오닝성에서는 10월 말 국영 에너지회사인 선양 성경 능원 발전 집단 유한 공사의 사채 이 종목이 디폴트로 전해졌습니다. 같은 달 국영기업의 디폴트는 자동차 메이커의 화천기차 집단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로이터통신 29일자에 따르면 선양 성직능원이 발행한 회사채 17성공용 PPN001과 18성공용 PPN001의 만기일은 2020년 10월 31일과 2021년 8월 10일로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선양시 법원이 선양 성직능원의 파산 절차 개시 신청을 받아들이면서 이 두 회사채의 만기일은 10월 23일로 앞당겨졌습니다. 이 때문에 시장 관계자들은 디폴트 가능성이 있다고 주목했습니다. 당국이 로이터 통신에 대해서 두 개의 회사채가 디폴트가 된 것은 확실하다라고 했지만 10월 28일에 채권 담보 측이 대신에 전액 지불했다라고 했습니다. 총액은 5억 위안 약 780억 원으로 보여집니다. 관계자는 디폴트의 주된 원인은 채무 초과라고 지적했습니다. 선양 성직능원은 그동안 본업 외에 많은 사업에 손을 댔으며 경기 악화로 자금 부족에 빠졌다고 전해집니다. 중국 언론 보도에 따르면 채권담보 측은 선양시 국유자산감독관리위원회 산하에 있는 랴오닝 한화임자 담보 유한공사입니다. 중국 금융시장에서는 투자불가 산해관, 동북지방에 투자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동북지방에서는 오랫동안 계획경제나 국유기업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으며 시장화의 정도가 낮고 지방정부의 행정 효율이 낮으며 민간 부문에서의 법의 지배가 결여되어 있기 때문에 외국인 투자가가 손실을 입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것을 배경으로 동북지방의 기업에 투자하지 않는다는 말이 나온 것입니다. 랴오닝성의 국영기업이 연달아 디폴트가 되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우려가 높아져 다른 사업체가 발행하는 사채에도 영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 채권 딜러는 투자자들 사이에서 랴오닝성에서 다른 국영기업의 회사채를 매각하는 움직임이 가속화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른 딜러는 중국 동북 세계 성의 채권은 거의 다 망쳤다. 투자가들은 포트폴리오를 조정하고 있다며 저장성 등의 지방채 매입 주문이 늘었다고 합니다. 중국 국가통계국에 따르면 올해 대학을 졸업한 사람은 874만 명에 달해 전년보다 40만 명이 늘어 사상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으로 신규 졸업자의 취직난은 심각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대만 미디어 자유시보는 한 대학생의 취직 서비스 센터의 조사에 의하면 신규 취직자는 불과 25%에 지나지 않는다고 전했습니다.
중국 정부 역시 대졸자의 취업난을 최근 언급하고 있습니다. 장잉 중국 인재사회보장부 고용촉진 사장은 10월 28일 국무원 정책의 정례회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팬데믹의 영향으로 시장 수요는 감소하면서 2020년도 대졸자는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또 공공부문의 신규 인력 채용은 280만 명 정도라고 정부는 밝혔습니다. 이는 올해 대졸자 총수의 30% 정도입니다. 한편 공식적으로 발표된 이 취업률이 의문시되고 있습니다. 7월 중국 정부는 취업의 정의를 확대했습니다. 예를 들어 온라인숍 개설자, 온라인 게임 플레이어, 블로그 개설자까지 취업자로 간주해 이들을 유연한 일자리로 분류했습니다. 이들을 취업자 수 통계에 포함시켜 취업률을 높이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법제일보의 7월 보도에 따르면 중공 바이러스로 인한 취업시장 위축에 따라 일부 대학은 학생들에게 유연한 일자리를 강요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취업률이 부풀려지고 있다고 기사는 지적했습니다. 현재 고학력자가 많아 학부생이 전문 분야에서 우위를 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칭화대 사회학과 궈호화 교수는 올해는 유학 신청이 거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신형 코로나로 인해 구미를 피하고 또 국내 취직난 때문에 학생은 국내 대학원을 선택한다고 합니다. 오늘의 추천 영상은 중국에서는 일부 회사 대표가 지역 감옥에서 관리직을 겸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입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